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빛된 성도의 삶은 보복이 아닌 용서의 삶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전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아론은 휘장 안 증거궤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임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고운 가루 에바를 가져다가 십분의 이 에바로 하여 열두 개의 떡을 굽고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 개씩 진설하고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의 어머니가 이스라엘 여인이요 그의 아버지는 애굽 사람인 어떤 사람이 나가서 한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고 저주함으로 무리가 끌고 모세에게 갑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지파 디블리의 딸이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여호와의 뜻이 명확하게 드러날 때까지 그를 감금하였다가 저주의 말을 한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것을 들은 사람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그를 돌로 쳐 죽입니다. 그리함으로 모세는 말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저주하는 사람에게 그 죄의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갚을 것이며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 모든 일을 행합니다. 등잔의 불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진리, 세상에 밝히는 구원의 소식, 복음의 진리를 밝히는 등대의 구실을 하며 열두 개의 떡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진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즉 여호와의 빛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비춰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하시고 지킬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저주하지 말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 보복법이 아닌 사랑과 용서를 깨닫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바쳐진 떡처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우리의 빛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에 더럽고 흉한 말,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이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말을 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모욕당하지 않도록 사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드러난 하나님의 등불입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때 비로소 세상의 법을 능가한 사랑의 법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보복법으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보복법을 넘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형제 용서하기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해야 하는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며 살아야 합니다. 즉, 말씀을 소유하고 주의 빛을 경험한 자는 삶에서도 차이가 나야 합니다. 내 삶이 여호와의 빛만 바라보며 여호와의 빛을 드러내는 헌신된 삶 살기 원합니다. 또한 보복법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사랑의 법으로 살아가는 용서의 삶, 섬김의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